이거 기 관리도 되게 잘해야 됐었어. 내 기억엔. 이거 막 쓰다가 큰일 났어요. 막 지금 롤에서 막 욕먹듯이 친구한테 욕먹고 막 그랬어. Hurry up. 그지 같은 game 이거. 그리고 얘네를 다 못 죽이면 못 지나가는 시스템입니다. 아주 샹그지 같죠? 저 새끼들은 저 위에서 야. 어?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이렇게 가나? 어. 그치. 핵과 멀티플레이. 새끼야. 그치. 위에서 갈궈주면 되지. 오. 이거 어떻게 가더라? 아, 요거 밟고 가는 거였어. 어. 됐다. 좋아. 이제 난 카톡을 봐야지. 죄송합니다. 게임이 멈추네. <clears throat> 오, 벌써 얘네 게이지도 딱 맞춰서 왔고. 얘가 더러운 곤충 새끼들 소환하는 새끼인데, 얘네 그지 같은 새끼들. 이거 나중에 못 피하게 나와요, 막. 이거 전기로 안 막아지나? 안 막아지네? 씨발. 오씨. 야야야야야. 무슨 저런 패턴으로 나오냐? 뭐야, 또 무슨 공격을 하려 그래. 근데 이 두 패턴밖에 없어. 아, 이제 저 벌레 새끼들이! 아, 게이지 다 모았었는데. 이제 2판 4판이야, 이 새끼야. 아, 저 벌레들 이제 자폭도 하고 그러네. 패턴이 이거밖에 없을 리가 없지? 아! Continue.
안 돼! 아! 내가 엄마나 아빠한테 돈 많이 받았을 때는 그냥 이렇게 만수르짓 하면서 깼었는데. 나 오늘 돈 많아. 좋아. 아, 정체는 문어 새끼. 아, 맞아. 이거 전기로 지져도 됐었지. 아, <coughs> 까먹고 있었네. 아. 흠. 좋아. 난 여기부터. 스노우. 그냥 닭돌. 닭돌 할 수 있는 데는 최대한 닭돌. 어? 이 새끼가? 세계 채찍질을. 미친. 원래 이렇게 어려운 데였나? 아, <clears throat> 맞아. 여기부터 더럽게 어렵습니다. 닭돌 할 수 없는 곳은 버티면서 싸워야 되고. 아, 뭐야. 어우, 예. 일로 가는 거 맞아? 오, 좋아. 뭐야, 얘 중간 보스였나? 아우! 오, 야. <clears throat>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clears throat> 이거 아마 번개로만 깼어야 하는 게 아니군.
됐다. 좋아. 아, 쉴드 쓸라 그랬는데. <clears throat> 좋아. 이건 굉장히 현실적인 게 주인공도 한 방이고 이 적도 한 방입니다. 근데 이 펫들이 사기라는 거. 글레이셔. 어우, 야. 이거 터질 거야 아마도. 뭐 안 터지나? 그냥 던지는 거였나? 좋다. 그렇지. 어. 아! 봤는데. 뭐야, 가래매. 가라 그래서 갔더니 씨. 됐다. 아, 이제 보스인가? 보스가 아니군. 얘가 보스야? 내 기억으로는 안 그랬는데? 맞네. 죄송합니다. 얘 패턴 하나도 몰라요. 오, 씨발. 아, 욕 죄송합니다. 오, 야야야, 갑자기 앞으로 오지마. 야.
난 돈 부심 부릴 거야. 오! Continue. 주가. 주가라 그래. 어? 수저나 까라 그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대로 하겠습니다. 야, 이거 좀 아니지. 야야야야. 아우. 죽어라! 아우! 깼다. 어? 어? 다메요. 다메요. 뭐야? 뻥. 뻥뻥뻥. 좋아. 여기서 쉬는 겁니다. 담배 피면서. 야, 토탈 스코어 봐라. 얼마냐 이게? 만, 10만, 100만, 1000만원, 2000만 점. Last stage. 얘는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난이도야. 응? 갑자기 소리가 지원하잖아. 아닌데? 이럴 리가 없어. 야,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소리가 지원 안 하다니. 야, 이거 소리 최대로 키웠는데? 안 되네? 뭐야? 아니, 내가 이런 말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뭐야? 이게 적이었구나. 나 센스 형이 부러워. 적이 없으니. 아씨, 더럽게 어렵군.
아니, 쥐를 뭐 계속 소환하냐. 그만 할 때도 있지. 불보단 전기가 앞선다는 걸 알려주지. 이게 문명이요. 아니. 좋아. 완벽하군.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브금을 지원을 안 하는 겁니까? 사람을 당황하게 만들고 있어. 왜? Why not? 넌 이 새끼야, 뭐 이렇게 안 부서져? 응? 이 새끼야. 와우! 됐다. 저 새끼들이 날 공격하려 그래요. 난 그냥 족하고 부실 겁니다. 어차피 돈은 많기 때문에. 좋아. 한 대도 안 맞고 잘하고 있어. 후! 완벽하죠? 굉장히 신명나는 컨트롤이어서. 오, 괜찮아요. <laughs> 브금이 없으니까 내가 말을 많이 해야 되잖아. 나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이 스테이지를 보셨나요? 해보신 분들은? 난 해본 적이 없어. 아씨. 방금 숙여서 피한 거 본 사람? 닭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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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돌. 아우! Continued! 삑! 삑! 좋아. 마지막엔 토끼장으로 바꿔야지. 아. 와. 됐다. 아. 씨발, 필살기야! 다 덤비라우. 덤비라우. 좋아. 필살기로 한 방에 깼군요. 아, 저거 쌀것 먹고 가야 되는데. 좋아. 근데 갑자기 브금 지원을 안 하는 거지? 난 진짜 이해가 안 가거든? 아우, 야, 너구리 새끼들이. 야, 이거 오래전에 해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아까 1탄 보스도 기억 안 나더만. 어이씨. 지금 한 벌써 2,000원 쓴 거 같죠? 양호한 거야. <laughs> 아우! Continue.
좋아, 완벽하다. 아, 저 새끼들부터 죽여야지. 로켓 쏘는 새끼들. 좋아. 내 찰진 키보드 소리를 들으라고요. 드르르르. 아, 이 미친 난이도 진짜. 아, 이 미친 난이도 보세요. 와우. 좋아요. 아, 얘네들은 뭐지? 아, 귀여운 미라 새끼들이. 오, 오. 아, 미라짱. 이러지 말라는. 이러지 말라는. 야, 아이스를 준 이유가 있구만. 호. 어, 야, 이건 레전드다. 좋다. 어, 어, 오, 필살기네 또. 야, 필살기 쓴 채로 들어가면은 씹히지 않을까? 아, 오. 아니, 얘네는 아까 동굴에 있었던 그 착한 새끼들 아냐? 나에게 이루어질 양식을 주시고. 시발 필살기요. 다 죽여불란게. 아니, 씨. 또 이러면 어떡하니? 아, 저 위로 가야 되는군요. 좋다. 이제 보스일 거야 아마. 보스네. 악마의 심장. Demon Heart, Devil Heart. 얘네들이 사료난 같은 거 떨구는데. 아, 야, 잠깐, 이거 어떻게 깨더라? 이거 아예 때려주지가 않는데? 아, 얘네가 눈을 떨굴 때는 안 때려지는 건가? 아, 내가 이 눈을 때려야 되는 건가? 그런가? 아니네. 저 입을 때려야 되네. 마지막 보스가 이렇게 쉬울 리가 없죠. 벌써 발기하기 시작해. 아, 죄송합니다. 오! 아, 내 게이지! Go, go, go! 왜 이걸 나중에 해주는 건지.
이제 눈알이 빨라지는 속도가 늘어났죠? 오! 방금 건 아슬아슬했어. 어우. 좋아. 어차피 이 입만 안 때리면 되기 때문에. 야, 이거를 내가 어떻게 오락실에서 깼는가. 뭐야, 이제 기계네. 이제 그냥 얘를 때리면 되는구나. 좋다. 근데 꼬쟁이 새끼들이. 오! 잘 써야 돼. 그렇지. 이거를 공격력으로 쓰는 게 아니라 스킬을 막는 용으로 써야 돼요. 잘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좋아. 아우! 물론 많이 죽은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